예, 실장님, 그 골프장 tee up 시간이 대부분 언제가 됩니까?
아침도 있고 오후도 있고.
진호쌤 다트 던질 때 rating이 기본적으로 얼마 정도 돼요?
트리플 13 정도 됩니다.
지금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아, tee up이 뭐지? Rating이 뭐지? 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저희는 시간이 부족해서 혹은 관심이 부족해서 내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분야들에서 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러한 내 취미나 관심사에 대해서 2만 원에 즐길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해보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 2만 원, 다트를 할 때, 골프를 할 때 2만 원으로 충분할까요? 바로 이 간접적인 경험을 하기 위해서 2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그것은 바로 책입니다. 리더들은 무수히 많은 개성과 무수히 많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리더들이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책을 읽는다고 해서 모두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대부분 영향력 있는 리더들은 책벌레였다. 여러분들이 2만 원을 투자를 해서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